안녕하세요, 백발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아는 누님이 중개보수 때문에 겪었던 이야기인데, 이 누님이 얼마나 이걸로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살이 오 킬로그램나 빠졌었습니다. 개새끼야! 아, 죄송합니다. 여자였습니다. 이 누님이 왜 힘들어하고 왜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. 보시죠. 이 누님이 땅이 한 육십 평 정도 되고 매매가가 십억이 넘는 구억 다가구를 건축 부지로 건축업자한테 매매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집 주인이 이 보시면 이 지하하고 일 층, 이 층 이렇게 있었는데 이 층에는 주인이 살고 있는 다가구였어요. 그런데 지하는 명도가 됐는데 이 일 층에 두 가구가 보시다시피 계약이 칠 개월, 팔 개월 이렇게 남은 상태였습니다. 보통 이 다가구 매매를 하면 이 세입자를 명도해 주는 조건으로 건축업자들이 매매를 하는데, 그래서 집주인들은 세입자 명도를 위해서 이사 비용 명목으로 이백에서 한 오백 사이로 해서 이사 비용을 주고 명도를 해주고 건축업자한테 매매를 하는데, 보시다시피 여기는 계약이 칠 개월, 팔 개월 이렇게 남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 집주인이 그 몇 푼 안 되는 이사 비용을 아끼려고 이 세입자들이 계약 기간이 끝나는 날로 해서 잔금 날짜로 잡아서 이 건축업자와 협의를 해서 매매를 하였습니다. 그런데 이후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 여기서 중개업자들이 알아야 될 사항은 매매 잔금이 길수록 무슨 변수가 많이 생기는 확률이 올라갑니다. 이걸 명심하셔서 최대한 잔금 기간을 앞당기는 게 중개업자한테 훨씬 좋습니다. 이 잔금을 길게 잡았기 때문에 그 사이에 주변에 땅값이 많이 올랐습니다. 왜냐하면 이 시기에만 해도 건축업자들이 집질 땅이 없어 가지고 부동산에 땅만 나오면 바로바로 계약이 되던 시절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계약이 끝나는 팔 개월 동안에 이 땅값이 많이 올라 버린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집주인이 약이 많이 올랐어요. 막 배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이 잔금날 잔금을 다 치르고 나서 부동산에 누님한테 계약해가지고 나는 엄청 손해봤다고 그러면서 그냥 횡 하고 문을 열고 박차고 나갔습니다. 그래서 이 누님이 내용 증명을 두 번을 발송을 했는데 다 반송을 하더랍니다. 그래서 이 누님이 소액 명령이라고 이걸 청구하게 되었습니다. 보통 우리가 이 중개보수를 안 주면 내용 증명을 보내면 한 열 명 중에 두 명이 해결이 되고, 그 다음에 한 다섯 명은 소액 명령 청구를 하면은 한 다섯 명은 해결이 됩니다. 그리고 한 세 명은 민사재판까지 가야 해결이 됩니다. 요거 참고하시고, 그래서 이 누님이 소액 지급 명령을 신청하였는데 이 소액 지급 명령은 법원에 가서 해도 되고 인터넷으로도 가능합니다. 비용도 저렴해서 이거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지급 명령을 신청을 했는데 이 집주인이 이의 신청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지급 명령은 이 판결문이 떨어지고 이 주 안에 이의 신청을 하면 정식 민사재판으로 넘어갑니다. 그래서 이 집주인하고 기나긴 그 재판을 하게 되었는데 결론은 다 조정이 되었습니다. 이게 어떻게 조정이 되었냐 하면 영 점 구 퍼센트 다 못 받고 영 점 육 퍼센트에서 조정이 되었습니다. 이 조정에 불복하면 나중에 판사님이 강제 조정 공고를 합니다. 거기에서도 불복하면 나중에 판사님이 판결을 내리는데 이게 조정을 안 하면 안 할수록 찍혀가지고 불리하게 판결을 내리니까 웬만하면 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민사재판까지 가게 되면 시간 손해, 비용 손해, 그리고 스트레스 받고 업무에까지 지장을 받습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잘 협의해서 중개보수를 받아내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. 그리고 중개사가 아닌 일반인이 이 영상을 혹시 보고 계시다면 님들이 세상에서 가장 아까워하는 중개보수지만 우리 부동산 중개업자들한테는 그게 월급입니다. 그걸 받아서 운영비도 내고 생활도 하니까요. 그러니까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는 문화시민이 됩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뭡니까? 아 진짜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.